기건아! 첫 패스라 해, 전부!
야, 멘트 봐라.
가져갔다. 가져갔어.
아리 좀 귀엽다.
와. 야, 얘들아, 이거 봐봐. 이거 빨리 불러, 빨리 불러.
승호 때리지 마!
경구가
강민영, 너 빨리 내려! 마스크 안 벗어?
골대로, 골대로, 자리야, 골대로.
승용아, 너 나와서 차! 아니, 길게 쳐놓은 상태였잖아요. 최승용! 골킥 찰 때 더 나오라고!
얘들아, 얘들아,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골대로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아이, 가운, 가운.
야, 박기건이야, 조승호, 너 둘이 왜 붙어있어? 옆에 똑바로 지켜!
에이.
끝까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박민영, 안 뛰어? 야, 너 지금부터
안 돼! 다시 출발!
해줘라. 박민영, 앞쪽까지 뛰어, 뛰어서.
기사님 올라가!
태훈아, 너무 좁히지 말고 옆에 사람 봐! 창민이 좋아! 올라가! 동준이, 동준이!
아, 승찬! 머리 대야지! 잘했어, 잘했어! 태우, 태우, 좁혀!
나가, 동준! 쳐!
머리, 머리!
바뀌고 그냥 해.
이제 해! 한지우 자신있게! 가, 가야지! 한지우, 한지우! 자신있게 하라고!
희건아, 너 옆으로 희건아, 옆으로 벌리면, 박희건 옆으로 벌려서 받아줘. 이거 그대로. 연결, 연결. 뛰어라, 박민혁. 나가. 그렇지, good. 하면서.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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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이번에 들어가.
오케이.
민혁아, 뛰어라. 나줘. 왼쪽 봐, 왼쪽 봐. 마무리. 마무리. 박희가 마무리해, 거기서는.
차나, 차나, 차나.
맞춰, 맞춰.
너한테 골 오는 거 기다리고 있어.
창현아.
아, 공격할 때 사이드로 벌려서 가더라고.
간다. 해봐, 해봐, 해봐. 승우 나와.
승아 사진 찍. 코리아랑 일산아리아네.
야, 최승용! 옆으로!
여기 일산아리야. 노란색.
현준아! 현준아! 거기!
야, 승우랑 희건이 빨리 상황 보고 움직임을 해야 돼. 승우! 공간이 어디야?
건드려, 건드려. 아, 이거 발 밀잖아, 이거.
승우야, 너네가 심판이 아니라 너네는 긍정적으로 하라고. 왜 자꾸. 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말고 해.
현준아!
야, 손창에 더 내려.
태우, 태우.
동준이 움직여. 서 있지 말고.
연결. 태우야! 벌려, 빨리 벌려.
나가. 박민이 나가줘. 같이. 뛰어. 빨리 오지 마. 뛰어줘.
길잖아! 길잖아! 머리! 오케이! 해, 해! 가, 가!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돌아 뛰어!
해봐, 해봐!
동준이, 동준이.
넣어줘! 아,
됐다. 야, 민영이 나가!
야, 뛰지 말래!
동진아, 잘했어. 근데 마무리는 피니시야.
근데 그거 제가 했거든요? 근데 그거 진짜 쓸데없어요.
하지요, 하지요. 발바닥 쓰지 말라고.
아니, 근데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승호야, 좀 더 내려줘라.
까다로워요. 안 되는 게 나아요.
올라가.
살려다가
네.
아, 임지호! 공간으로 움직이라고! 거기서 걔랑 왜 싸우는 거야, 쟤?
괜찮아. 됐다, 가운데. 가운데 지켜줘. 오패스 마무리. 아, 태건, 태건. 컨트 신경 쓰자. 컨트를 신경 쓰자. 잘했어.
자, 땡겨가. 희건이 왼쪽. 그렇지. 미야, 가지마. 미야, 가지마. 안 돼.
에이. 한번 먹지 마. 한번 먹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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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정배 빨리 내려. 볼 잡아줘. 아니, 자리야. 자리가 볼 잡아줘야지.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어.
잘했어,
에이. 아, 아니야, 아니야. 지연이야. 지연이야. 지연이야.
야, 볼 잡아. 하면 땡겨가.
예.
손창현! 땡겨라! 해! 빨리 애들 보고!
하지요. 빨리 잘라 들어가야지. 오케이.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빨리 볼 잡아.
승용아! 가운데 게 아니라 사람으로 맞춰서 터치하게끔 만들어야지!
잡아. 올려, 그냥 올려. 태우, 태우. 태우 올리라고.
승우 멘트 태클!
야, 빨리 올리라고.
뭐 하는 거죠?
봐봐. 해, 걷어. 오케이. 해, 그냥 뛰어. 해. 잠깐만.
나가줘!
해, 해.
빨리 벌려나가! 거기 들어, 여기! 그렇지!
아,
그래. 생각해.
굴려, 더.
마무리! 안 벌릴래? 동준이 안 벌려!
가운데 좁혀. 건드려, 건드려. 건드려.
같이 이거리랑!
아니, 지야, 빨리, 빨리.
동준이 벌려나가!
야, 얘네, 야, 얘네 때리면 같이 쳐줘.
대전이 진짜 넓더라고요. 터미널도 많고.
앞으로 해, 앞으로.
서울 안 못 갔어요.
오케이, 돌아, 그냥 가, 그냥 가.
제가 맨날 가는 데만
태호, 태거리 벌려서 나가야지, 태거리. 태거리 벌려나가. 태거라, 벌려나가라. 태호, 태호. 에이, 에이, 에이.
강민이야 또 볼 봐야지, 볼 봐야지. 그렇지.
에이, 에이,
같이 해줘라.
오, 다 맞아.
동준이가 사랑소리 아니야?
태훈이 혼자 힘들어. 너 같이 가서 너 같이 해줘야 돼.
어.
에이, 자신 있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해.
집중해라 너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강민이 좀 더 내리고 있어야지.
태호, 앞으로.
창현 계속.
젖어 있어. 바짝 해라, 바짝! 안 나가줘!
위치 위에 위험한 기술자가 있는 거군요.
에이, 빨리 치자, 에이, 빨리 해! 아, 밖으로 안 되잖아요. 아.
은석아. 야야, 민혁아, 얘가 슈팅하면 피하지 말고 거기서 몸이라도 붙여줘야 돼.
가야 돼. 좁혀, 좁혀.
승호야, 볼 말아. 승호야, 너 공격인데 자꾸 디펜더 붙지 말라니까.
네, 도아가 해, 도아가. 도아가. 얘들아, 에이, 얘들아, 골대로 해.
치고 와, 거기 돌아, 거기 들어. 반대 길게.
얘들아, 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안으로 가야 돼. 왼쪽에서 들어가.
오른쪽으로. 한지우만 빼고, 한지우만 빼고, 한지우만 빼고. 아니, 한지우 왼쪽으로.
왼쪽 안으로.
골대로, 골대로, 도아 골대로. 아, 왜 이러냐.
야, 민혁아, 언제까지 사이드로 막 안으로 쳐야 한다.
오케이. 야, 얘들아, 야, 킥이 왜 그래? 오. 야, 빨리 와, 빨리.
겉들이 안 뛰어. 야, 승호야 뛰어야 돼. 야, 박민혁 빨리 안 뛰어? 좋아, 좋아, 좋은데 조금만 미리 살펴. 상대 가면 돼. 누가 미리 살펴 계속.
야야야야야야. 야, 방금 거 인천이나 도아 아까 내가 뛸 때 터치하고 있다. 강하게 그냥 골대 맞추면 강하게 차라니까 왜?
야, 둘이서 말하는 건 좋은데 너네 감독도 좀 생각하고 누구 맡겠다 얘기도 좀 하고 해봐. 땡겨. 민혁이 너 와야 돼. 박민혁 와야 돼. 조승우 너 와야 돼. 땡겨.
승우야, 너 거기 있는 이유가 뭐라 했어? 좀 더 수비적으로 하기 위해서 가는데 네가 땡겨와야지 빨리.
그 말을 하려고 그래. 네가 옆에서 그렇게 하면 어떡해. 상대 있는데 그래.
동진이 나가자. 동진이 가자. 머리 머리.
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거 우리 거.
아이
장현이 거.
뭔 얘기하려고 온 거 아니야? 얘기 아니야, 이러죠.
승우야, 네가 해야 된다.
들어가야지
자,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아우, 발 버렸는데. 자, 쳐, 쳐. 파울, 파울.
양쪽이 잡으면 해 빨리.
마지막 게.
쳐, 이제 안으로 가야 돼. 한 번 더, 그렇지.
조상에서
땡겨, 땡겨, 빨리. 내려와, 승우 내려와, 내려와.
그때 선배 이제 학교
이제 가야지, 이제 가야지, 이제 가야지. 땡겨와. 장현 땡겨, 태훈 땡겨. 해야 돼, 빨리. 힘들어?
어디.
수비할 때 하면 좁히는 거, 태우. 수비할 때 하면 좁히는 거. 역습상에서 빠르게 내려가서 민혁이 옆에 자리 위치하는 거 잘해. 쫓긴 거 괜찮아. 태훈아 열심히 뛰어야 된다. 빨리 클리어. 창현아 양보하지 마.
아 맞아.
성명아! 가운데만 일단 지키고 있어.
선생님들 안내입니다.
볼트 가운데서 이렇게 볼 가는 쪽으로 사이드 되잖아.
휴대폰 들고 다니시는 분이 계시면 대운영본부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리 가 있지 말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대폰 들고 다니시는 분은 대운영본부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창현이 좀 더 강하게 줘, 별!
야, 끝까지 하래!
태훈아, 그쪽으로만 가기보다 좀 더 내려서 우리 진영으로 내려!
그거 있잖아.
가줘, 창현!
빡세는 그 정도면
태훈이 갔다. 한 번 더 눌러! 당겨!
야, 동준 해줘야 돼!
당겨가, 당겨가!
갔다!
꺾이면 안 돼! 그렇지, 창현!
한효태 바짝 해줘. 갔다! 붙으라고 임마!
태훈이 당기고, 창현이 당겨! 손창현!